빠바바바바 저희 숙소를 소개합니다. 짜란! 대박이죠, 여러분? view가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이 테라스 때문에 사실 이 집을 했거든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소파도 있어요, 여러분. 식탁이랑 여기 그냥 쏙 평범하죠? 이렇게 침대가 널찍하게 있고 저기 티비랑 소파도 있고 화장실 있고 여기 테라스예요, 테라스. 원래는 오자마자 옷 갈아입고 수영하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여기 근처에 beach가 있어서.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테라스에서 조금만 쉬다가 나가려고요. 그래서 어제 사온 복숭아! 복숭아 먹으면서 티타임 즐긴 다음에 수영하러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체크인도 두 시부터거든요. 근데 저희가 열 시 조금 넘어서 왔는데도 해주셨어요. 단점이 있다면 계단이 많아가지고 캐리어를 이제 끌 때 허리가 나갈 수 있다는 점. 근데 그거 빼면은 진짜 다 완벽합니다. 야, 복숭아 너무 맛있다. 아니, 납복이 없어가지고 동그란 거 샀거든요. 이것도 맛있어요. 오, 바로 아래 내려갈 수 있네. 아, 너무 예쁘다. 요, 요 바다 길 따라서 쭉 한 십오 분 정도 가면은 해변가가 나와요. 와, 물이 진짜 맑다. Beach 도착. 와, 그리고 여기는 사람이 좀 있네. 여기 바로 앞에 sunbed가 있긴 한데 이거는 따로 돈을 받아가지고 저희는 잠깐 있을 거라서 그냥 저쪽에서 돗자리 깔고 있으려고요. 아, 뭐야, 나 가을인 줄. <laughs> 또 뭐, 또 뭐, 우리 하루 종일 복숭아만. 음, 너무 맛있다. 야, 진짜 성수기 때 사람 많겠다. 성수기 때 무조건 또 오고 싶다. 저희가 마트 가는 길에 너무 길이 이쁜 거예요. 그래서 들어왔거든요. 음식점 쫙 있고 쭉 가면은 beach가 또 나와요. Sunset beach거든요. 진짜 너무 이뻐요, 진짜. 두브로브니크가 원래 물가가 진짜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완전 쫄아 있었는데 여기는 그 old town main 쪽이 아니라서 그런지 스플리트보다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아, 완전 너무 좋은데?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는? 두브로브니크는 보통 그 main old town이나 약간 성벽 투어만 유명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찐이었어요. 여기 한국 사람 진짜 한 명도 못 봤거든요. 한 명도 없어요. 장을 보러 왔어요. 보시면 파스타 종류도 진짜 많아요. 저도 외국 살지만 한 번도 해먹은 적은 없어가지고 한 번쯤은 요리를 해먹지 않을까.
이거 먹어볼래?
뭐야? 바지?
피스타치오.
헉, 어머! 어머, 이거 맛있으면 이거 사갈까? 우와, 신기하다. 피스타치오.
아직? 어? 오늘의 식사. 나 이게 진짜 궁금해.
응.
먹어보자. 치즈 맛있지?
응.
음.
음.
그래, 내가 토마토 맛있다고 하는 이유 알겠지?
응.
한국 토마토는 약간 물렁한데 여기는 아삭해서 진짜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올리브 맛이 많이 나진 않아.
약간 치즈 구린내 난다.
방금 올드타운 쪽으로 넘어왔거든요. 버스 타고 생각보다 가깝더라고요. 한 십오 분 정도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두브로브니크 패스 삼 일권 끊어가지고, 근데 교통권을 사용하려면 그 교통카드로 바꿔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티켓 부스에서 기다리고 있어. 티켓 부스는 그냥 버스 내리면 바로 있거든요. 보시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줄 서서 기다리고 있어요. Thank you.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여기는 이렇게 골목골목 보시면 저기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식당들이 막 있더라고요. 분위기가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진짜 깨끗하거든요. 그냥 크로아티아 나라 자체가 엄청 깨끗한 것 같아요. 어, 과일도 이렇게 팔아. <gasps> 뭐야? 진짜 비싸다. 저희가 스플리트에서 복숭아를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여기 오니까 거의 한 일 점 오 배? 아, 여덟 개 삼 점 몇인데 저건 두 개.
삼 점 얼마였잖아.
<laughs> 그게 도대체 몇 배야? 아, 진짜 물가 비싸긴 비싸구나. 그 유명한 부자 카페에 와봤어요. 여기 완전 계단길이거든요. 이 길이 맞나 싶은데 이 길이 맞습니다. <gasps> 오, 뭐야? 그 사람들 맥주 사서 그냥 저런 데서 노을 보거든요. 뭐야, 완전 로맨틱해. 이게 뭐야? 와, 와. 그리고 여기는 부자 카페 라이벌로 뜬다는 버드바거든요. 여기가 <laughs> 입구예요. 한참 찾았어. 내려가면 아, 비슷하네. 거의 완전 똑같은데? 근데 여기가 확실히 사람이 더 없네.
나 뉴욕 같은 데 갈 생각은 하지 않을래.
왜?
나는 이런 데 오면 되는 것 같아.
음, 언니도 휴양지파야. 나도 휴양지파거든? 나도 도시보다 휴양지가 좋아. 진짜 너무 이쁘다.
찍어줬다, 이것 봐.
음!
오늘은 두브로브니크의 하이라이트 성벽 투어를 하는 날입니다. 이 성벽 투어 가는 게이트는 크게 세 곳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가는 곳이 필레, 그 다음에 플로체, 마지막은 세인트 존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가는 게 필레 게이트긴 하거든요. 근데 거기는 사람이 너무 많고 그래서 저희는 플로체 게이트로 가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가면은 그 가장 유명한 포토존들이 앞에 몰려 있어서 조금 쌩쌩할 때 사진을 많이 찍을 수 있고, 그리고 사람이 보통 반대편에서 많이 오기 때문에 사람이 좀 덜 많다고 합니다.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저기 필레로 많이 가고 이쪽으로는 진짜 사람이 거의 안 가거든요. 이렇게 완전 텅텅 비었어요. 여기가 플로체 게이트 입구입니다. 여기 바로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바다가 진짜 너무 멋있고 너무 예뻐요. 색깔이 미쳤어 진짜. 그 입구로 쭉 들어오면은 요 왼쪽에 이렇게 입구가 있습니다. Thank you. 우와! 이제 시작이야. 그렇게 사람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반대편 보니까 사람이 진짜 많아요. 대박이죠? 첫 번째 만난 요새는 민체타 요새입니다. 엄청 크죠? 저기 올라가면은 view를 좀 더 높은 데서 볼 수 있거든요. 가봅시다. 여기가 성벽의 가장 높은 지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드넓은 view를 다 볼 수 있어요. 여기가 그 왕좌의 게임의 킹스랜딩 view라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그걸 안 봐가지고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 view point래요. 와, 진짜 높다. 쭉 가다 보면은 사람들이 엄청 올라온 데가 있거든요. 저기 빠글빠글한 거 보시죠? 여기가 필레 관문이더라고요. 처음 시작은 약간 이렇게 성벽 view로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쭉 보시면 이제 바다 view로 시작합니다.
제로 콜라 있으면 제로 콜라 하나 먹고. 있어?
오, 메뉴가 진짜 빨리 나와요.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 문어가 엄청 씹히나 봐.
감자 샐러드?
발사믹이랑 올리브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드시면 됩니다. 진짜 맛있어요. 아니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못 먹었거든요. 근데 말하면은 이렇게 이쁘게 포장도 해준답니다. 여기가 그 반예비치 건너편이거든요. 건너편에서 이렇게 쭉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여러분. 대박이죠. 여기 바다란 말이지. 여름에 여기서 수영하면 진짜 너무 재밌겠다. 미쳤나봐. 와. Hi. 와. 수영은 안 하고 발만 좀 담가야겠어. 이런 view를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없다. 가보자고. 와, 진짜 좋다. 여기서 물고기가 보여. 물고기가 있거든요? 오늘 수영복을 가져왔어야 됐네. 여기 해수욕하는 사람 진짜 많고. 진짜 여기는 휴양하러 오면 진짜 좋겠다. 여름에. 여름 휴가.
응.
선셋 비치를 가고 있습니다. 와, 아직도 수영하는 사람이 있네. 저희가 구글에서 찾고 그냥 맛있어 보여서 온 데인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저희는 문어 요리 하나랑 트러플 리조또 시켰거든요. 피스타치오 리조또랑 고민했는데 여기 사장님이 그걸 더 추천한다 해서 트러플로 시켰습니다. 이거는 문어 요리고 이거는 트러플 리조또입니다. 아니 이게 뇨끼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 리조또 아니었어? 근데 뇨끼가 들어갔는데 난 오히려 좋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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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t's restaurant parking.
진짜 맛있다. 우와, 이거 안 먹으면 어떡할 뻔했어?
Uh, this is from the house here, number four and five.
음! 근데 숨은 맛집이었어. 뭔가 우리가 먹은 트러플 파스타랑 완전 달라서 좋다.
뇨끼 나와서 너무 좋아.
음! 그리고 올드타운에 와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 후기가 좋더라고요. 보시면 맛이 진짜 많아요. 저희는 이거 시켰거든요. 아몬드랑 피스타치오, 허니, 오렌지, 무화과 들어있는 거랑 이거 라벤더로 시켰어요. 음, 근데 가격은 조금 비싸요. 저희 small로 시켰는데 칠 점 팔 유로입니다. 예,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알갱이가 씹히고, 근데 오렌지 맛은 안 나지 않아? 오렌지랑 무화과가 들어갔다 그랬는데 몰라, 무튼 맛있어.
진짜 맛있다. 내일 또 사올까?
아, 난 좋아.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 저희가 떠나거든요. 오늘 첫 번째 여행지는 저희가 어제 못 간 로브리 예낙으로 갑니다. 도시를 지키던 유명한 요새라서 관광객이 어제 보니까 엄청 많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바라보는 view가 왕좌의 게임에서도 나온 그 view로 엄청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 갔다가 어제 반예비치 가서 수영 못한 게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은 반예비치 가서 수영도 하려고 free하게 입어봤어요. 요새 가는 길에 이 수도원에 가서 여기 장미크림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장미크림 사려고 왔습니다. 어, 생각보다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천장도 너무 예쁘고 아치로 돼 있어요. 아니, 저 오렌지야, 귤이야? 엄청 크다. 우와. 그리고 장미크림 파는 데는 입구 바로 옆에 있어요. 음, 귀여워. 저기가 요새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저기가 다른 요새들이랑 다르게 도시 성벽 밖에 절벽 위에 저렇게 단독으로 지어졌다는 게 여기 특징이라고 합니다. 음, 가까워. 저기 바로 위야. 와, 저렇게 성벽이 바로 보이고 바다 물 색깔이 진짜 너무 이뻐요. 여기가 제 꼭대기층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대포도 있고 이렇게 바다랑 저기 성벽 다 보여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성벽 오르는 사람. 수영하려고 반예비치에 왔습니다. 오늘 확실히 주말이 아니라서 그런지 어제보단 사람이 없네요. 그리고 먹으려고 빵도 샀어요. 아니, 다들 이렇게 눈부신데 어떻게 저렇게 앞을 보고 있는 거지? 어, 물 꽤 차가운데? <laughs> 수영하고 싶어. 아, 근데 나 생각, 어, 네, 물고기다. 어, 그래? 어, 뭐야. 어, 완전 내 발 앞에. 물고기. 완전 제, 제 옆이거든요, 완전. 에, 이것 봐. 물고기. 대박이죠? 음? 근데 언니 진짜 다 비키니고 우리만 <laughs> 긴팔 래시가드 입었으면 우리 완전 관종될 뻔했어.
응.
오늘은 부자 카페에서 노을 보려고요.
부자 카페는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수영하는 사람도 진짜 많아요. 저기서 다이빙도 한답니다. 대박이죠? 어, 무서워. 아! 어, 내가 심장이 막 떨려. 미쳤다. 간다, 간다, 간다! 오! 저희는 요 기본 맥주랑 요 로제 조그만 와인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 와인으로 시켜봤어요. 이렇게 두 개 해서 가격은 십사 점 오 유로. 저희 일찍 온다고 왔는데 자리를 뒤쪽에 잡았어요. 이따가 view를 봐야 되긴 하겠지만 확실히 여기가 더 유명해서 그런지 사람이 여기 훨씬 많네요. 음! 엄청 약하다 이건.
십삼 도야, 민지야.
아, 왜 십삼 도야? 근데 맛이 되게 연한데? 완전 바로 앞에 자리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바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 어, 이제 점점 빨개지네? 와, 진짜 너무 황홀해. 아니, 여기 카페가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여기는 이렇게 동그란 해가 완전 다 보여요. 옆에 카페는 안 보이거든요. 오, 이거 숨는다. 오! 아, 갔어. 와, 분위기 대박. 저녁 먹으러 왔어요. 종류가 되게 많은데 저희는 이걸로 시켰어요. platter 같은 요거 삼십사 유로. 오, 맥주가 완전 기깔나는데? 진짜 맛있다. 제가 원래 맥주 안 좋아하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비주얼이 미쳤는데 냄새가 더 미쳤어. 이거 진짜 바로 튀겨주나 봐요. <gasps> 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이제 퇴근했어? 아니, 저녁 먹을 때 여보가 전화가 온 거야. 별로 안 비싸, 여보. <laughs> 미안, 혼자 먹어서. 다음에 같이 오자. 음, 음, 맛있어.
Everything good?
Yeah, very good. 아니, 이 소스가 엄청 맵거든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요거 찍어 드세요. 할 수 있는 모든 걸 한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
응.